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애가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더니 그것이 오히려 나의 소망이 되었사옴은 여호와의 인자와 긍휼이 무궁하심으로 우리가 진멸되지 아니함이니이다. 이것들이 아침마다 새로우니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도소이다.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기다리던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아멘. 할렐루야. 오늘 이 아침 오늘도 새벽을 깨우며 또 말씀과 기도로 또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성도님들의 하루가 참으로 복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형통케 하시는 은혜가 있기를 소원합니다. 오늘 이 기도의 자리에 나온 여러분의 마음속에는 어떠한 소망이 깃들어 있습니까? 때로는 하루가 시작되는 그 순간이 무거운 현실을 마주해야 되는 걱정과 또 두려움에 마음이 무너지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인간의 삶이란 예기치 못한 고통과 또 슬픔, 또 상실의 연속입니다. 오늘 이 아침 누군가는 마음이 무겁고 또 소망을 찾기 어려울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 애가라는 이 말씀을 들여다보면 이 절망의 한복판에서 이러한 목소리가 들려옵니다. 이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아침마다 소망을 되새기다. 이것이 과연 어떻게 가능할까요? 예루살렘 온 도시가 무너지고 또 온 백성들의 마음에 절망으로 가득한데 어떻게 매일 아침 소망을 품을 수 있을까요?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하여서 이 절망 속에서도 어떻게 아침마다 소망을 되새길 수 있는지 우리 성령 하나님께서 각자의 심령에 말씀하여 주시기를 소원합니다. 예레미야 애가는 흔히 절망의 노래, 또 슬픔의 노래라고 부르죠. 이 이름만 들어도 마음 한켠이 무겁고 또 답답해지는 듯합니다. 이 책은 바벨론 침공 당시 예루살렘 성의 멸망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본문 이십일 절 앞의 내용들을 보시면 이러한 표현들이 있습니다. 여호와의 분노의 매로 인해 나는 고난당하고 있다. 주님이 내 뼈를 꺾으셨다. 나를 어둠 속에 살게 하셔서 죽은 지 오래된 자처럼 되게 하셨다. 내 몸을 찢고 나를 적막하게 하셨다. 여호와께 대한 내 소망이 끊어졌다 등등 이런 몇몇 표현들만 봐도 당시의 상황이 얼마나 암울했는지를 우리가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이 암울한 현실 속에서 예레미야는 무작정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이 암울한 현실 속에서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긍휼이 끝나지 않았다라는 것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 말씀에 이것을 내가 내 마음에 담아두었다라는 것은 내가 마음속으로 곰곰이 생각해봤더니, 내가 마음을 돌이켜 생각해봤더니 이런 뜻을 가지고 있어요. 다시 생각해봤더니 아, 오히려 나에게 소망이 있구나라는 것입니다. 참 이렇게 생각하는 방향성이라는 게 너무나 중요한 것 같습니다. 암울한 현실을 바라보고 자기를 탓하고, 아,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일어났지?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을 수 있었을까? 이런 생각만 계속하게 되면 이 절망 속에서 헤어나오기가 너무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예레미야처럼 마음을 돌이켜 생각해 봤더니 그 절망 속에서 돌이켜 빠져나와야 돼요. 생각의 방향성을 완전히 틀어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는 시편 사십이 편 오 절 말씀이 생각나게 합니다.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어제 시편 말씀에 이어서 이 예레미야 또한 하나님의 성품을 바라보며 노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 긍휼이 무궁하심, 완전히 멸하지 않으시는 주님, 상한 갈대 꺾지 않으시고 꺼져가는 등불 끄지 않으시는 그 주님을 기억하면서 그의 마음에 소망의 한 줄기를 바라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이렇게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오늘 아침 무엇을 바라보고 계십니까? 그리고 본문은 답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변함없으신 그분의 성품을 바라보자. 인자하심과 긍휼이 끝이 없으신 하나님 안에서 다시 소망을 찾으라 라고 이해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오늘 말씀의 첫 걸음인 것입니다. 이어서 본문 이십삼 절 말씀에 주의 인자하심이 아침마다 새롭고 라며 아름다운 고백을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겪은 이 고난과 상처가 오늘날도 계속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새롭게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십니다. 이 새로움은 일시적인 기분 전환이 아니라 변함없는 진리이며 현실입니다. 그리고 주의 성실이 크시다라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성실이 얼마나 큰지, 그분의 약속과 사랑이 결코 흔들리지 않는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비록 어제 같은 절망이 오늘도 반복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오늘도 새롭게 우리에게 다가오시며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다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다음으로 이십사 절 말씀에 내 심령에 이르기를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시니 그러므로 내가 그를 바라리라 하도다. 여기서 기업이라는 이 말은 어떤 남겨진 유산 또는 분깃을 의미하는데, 여호와가 나의 기업이다라는 것은 하나님은 나의 일부분이다. 다시 말해 하나님과 나는 어떤 동떨어진 이런 관계 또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과 나는 하나이다. 하나님은 나의 근원이시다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예레미야가 여호와는 나의 기업이다라는 것을 어디에 말하고 있습니까? 본문에 보시면 자기의 심령에 말하고 있어요. 자기 심령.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들, 다윗이나 또 예레미야 같은 이 사람들은요, 내 영혼아 여호와를 송축하라, 내 심령아, 마치 자기 영혼에 명령하듯이 이렇게 하는 그런 구절들을 자주 사용합니다. 우리 또한 이러한 자세가 필요합니다. 너무나 암울하고 슬픈 상황에 기도가 잘 안 된다고 느껴질 때가 있으십니까? 또 찬양이 언젠가부터 멈춘 것 같이 느껴지십니까? 그때 조용히 내 영혼의 명령 가득 기다려보시기 바랍니다. 내 영혼아, 너는 잠잠히 하나님만 바라라. 내 영혼아, 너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바라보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무런 응답 없는 것이 같이 침묵하시는 것 같아도 하나님이 나의 기업, 우리의 전부이시기에 나는 하나님을 기다리겠다라는 뜻인 것입니다. 이렇게 소망이라고 하는 것은 바뀌어진 환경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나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선하신 성품을 바라보며 하나님과의 깊은 관계 속에 있을 때 우리는 모든 것을 잃고도 모든 것을 가진 자처럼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늘 본문의 마지막 이십오 절 말씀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한 소망을 담아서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기다리는 자들에게나 구하는 영혼들에게 여호와는 선하시도다. 할렐루야. 오늘도 이 아침 하나님의 응답을 또 일하심을 구하는 자, 또 간절함으로 구하는 영혼, 바로 우리 성도님들에게 선하신 하나님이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록 우리의 삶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아도 하나님의 인자하심은 결코 무너지지 않습니다. 현실이 아무리 절망스러워 또 우리가 괴로울지라도 우리는 완전히 직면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한이 없는 그 사랑으로 우리를 붙들어 주십니다. 오늘 우리가 또 우리의 심령이 기약해야 될 것은 단 하나, 하나님은 선하시며 또 그분을 기다리는 자에게 반드시 응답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니 매일 우리가 이 아침마다 이렇게 고백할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나는 아침마다 소망을 되새길 것이다. 나는 아침마다 나의 영혼의 소망을 되새길 것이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 앞에 드려야 될 기도의 결단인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새벽 고요한 중에도 살아계시며 또 보이지 않는 중에도 우리를 바라보고 계시는 주님 앞에 나아옵니다. 우리가 가진 모든 불평과 또 의심, 또 외면당했다 생각했던 그 상처와 아픔들을 내려놓고 주님의 성실하심을 다시 붙잡습니다. 주님의 인자하심이 아침마다 새로우며 주의 성실하심이 크시다라는 이 고백이 주님 우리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아침마다 새롭게 시작하게 하시는